안녕하세요. 홍예디자인 대표 최원영입니다. 오늘은 영등포에 위치한 45평 아파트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모두들 동의하시겠지만 공간의 외관을 꾸며주는 마감 공사만큼이나 라인 맞춤, 단열, 방수, 전기공사 같은 집의 내부를 구성하는 기초공사도 중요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번 고객님은 저희 홍예디자인처럼 기초공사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집은 벽체와 천정을 철거하고 목공 벽체 시공, 바닥 self leveling 시공으로 집에 들어서서 눈에 보이는 라인을 깨끗하게 정리했고, 외기에 노출된 모든 벽체에 연질품 단열 작업, 액방 및 도막 방수를 병행한 화장실 방수, 그리고 분전함을 비롯하여 세대 내부의 모든 전기 배선을 교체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가족 구성원들의 공간에 대한 필요와 생각, 그리고 홍예라면 빠지면 섭섭한 수납 공간 설계까지 집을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홍예가 잘하는 이사 전보다 이사 후 모습이 더욱 조화롭고 예쁘고 관리가 편하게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것은 수납을 정말 잘 제작해야 하는데, 수납은 가지고 있는 모든 가전, 옷, 물건들과 새롭게 구입할 가전과 물품들을 가로, 세로, 깊이까지 꼼꼼하게 실측하고, 처음 구조 설계할 때부터 그 공간에 사용할 물건들은 그 공간의 수납을 제작해야 합니다. 이건 마치 배고프면 밥 먹어야 하는 소리 같지만 이것을 얼마나 디테일하게 잘하느냐에 따라 늘 깔끔하고 정돈된 집에서 살 수 있냐가 결정됩니다. 그래서 홍예가 디자인한 모든 집들에는 수납장들이 용도에 맞게 모든 공간에 각기 다른 형태로 설치되어 있는데, 이곳은 어떻게 구조 설계와 수납 설계를 했는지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현관부터 가보실까요? 가장 먼저 집의 얼굴이 되는 현관입니다. 공간이 넓고 넓은 창이 있어 개방감이 좋은데, 그 장점을 최대한 살려서 창문을 막는 키 큰 장 대신 하부장을 설치하였습니다. 하부장 위로는 액자 레일이 있어 고객님이 원하시는 그림도 거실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천정의 보 안쪽으로는 키 큰 장을 설치하여 수납을 해결하였고, 넓은 전신 거울을 설치하여 현관을 더욱 개방감 있게 느낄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현관의 의미는 나갈 때는 오늘 하루 열심히 잘 살아야겠다는 마음을 먹는 곳이고, 들어올 때 현관문을 열면 하, 내 집이다 라는 안심하고 편안한 마음이 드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관은 꼼꼼하게 계획된 수납과 가족분들이 원하시는 분위기와 마감재 등 작은 디테일까지 신경 써야 하는 곳입니다. 보통 저희가 신발장을 제작할 때는 손잡이 없이 많이 하는데요. 여기는 고객님께서 손잡이 있는 걸 원하셔서 깔끔하고 심플한 손잡이를 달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화이트 골드 프레임으로 만들어 원하셨던 현관을 밝고 따뜻하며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완성했습니다. 여기는 주방입니다. 기존 다이닝 공간과 나누어 쓰던 주방 공간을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전체 주방으로 계획하여 넓고 통일감 있는 공간으로 디자인했습니다. 거실에서 전면으로 보이는 키 큰 장은 크림 화이트 컬러로 깔끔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보조 주방으로 들어가는 인클로저 도어가 있는데 키 큰 장과 같은 재질로 설치하여 주방 라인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보이도록 했습니다. 가구 도어 뒤편에는 창이 있어 환기가 필요하실 때 열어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홈바에는 자주 사용하는 소형 가전을 두고 자주 사용하지 않는 소형 가전은 홈바 옆 수납장에 넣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고객님의 취향인 black and white의 모던하고 세련된 느낌을 위해 키 큰 장은 크림 화이트 컬러를 사용하고 홈바와 아일랜드 부분은 블랙우드 느낌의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Enclosure door를 열면 세탁실과 함께 실용적인 보조 주방이 나옵니다. 모든 것이 효율적으로 배치된 이 공간은 워시타워, 작은 싱크대, 그리고 로봇 청소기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일러실에는 주방에 있던 분배기를 이동 설치하였는데요. 분배기는 수납장으로 가리고 나머지 공간도 수납으로 활용하였습니다. 주방과 보조 주방은 기존에 가지고 계신 물품들에 대한 수납 계획을 꼼꼼하게 세워 이사 후 가지고 있는 짐들이 들어와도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곳은 리빙 다이닝 공간입니다. 주방은 버려지는 공간 없이 알차게 계획했다면 리빙 다이닝 공간은 가족들이 모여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조금 여유로운 느낌이 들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이 집의 가족 구성원은 부부와 20대인 자녀 두 분이신데요. 가족들이 함께 모여 식사하고 야구를 보는 것을 좋아하셔서 식사와 야구 중계를 보는 공간에 대한 필요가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주방에 있던 다이닝 공간을 옮겨 거실 창가에 두고 안쪽으로 소파를 두었습니다.
전체 벽에 센터에 TV를 배치하여 소파에서나 식탁에서나 야구를 보며 웃고 대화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디자인하였습니다. 방으로 들어가는 문은 히든 도어로 제작해 벽처럼 보일 수 있게 했는데요. 이제는 당연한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앞서 고객분이 라인 정리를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거실의 에어컨 박스는 히든 도어 라인에 맞추었는데요. 어찌 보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런 라인 하나를 맞추면 공간이 딱딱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 공간을 사용하는 분들에게는 작지만 많은 영향력을 주는 중요한 디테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소파 뒤쪽에는 포켓 슬라이딩 양개 도어가 있는데요. 이 문을 열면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가지고 계신 가방, 모자 등 소품들을 수납할 수 있는 얕은 장부터 스타일러, 행거, 서랍, 그리고 트렁크나 큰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는 창고장까지 다양한 수납을 고객분들의 필요에 맞게 계획하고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창가 쪽 도어를 열면 텅 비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내부에는 콘센트를 설치하여 앞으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가운데엔 아일랜드처럼 낮은 서랍장을 만들어 수납을 확보했고 그 위쪽에 옷봉을 설치하였는데요. 옷봉에는 옷장에 넣기 애매한 한번 입었던 옷이나 다림질을 해야 하는 옷을 걸어둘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옷봉이 하나 더 있는데 고객님께서 간단한 빨래를 햇빛에 말리기를 원하셔서 창가에도 옷봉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이 아파트엔 이 부분에 내력기둥이 있는데요. 이 내력기둥과 포켓도어를 만들면서 자연적으로 생기는 벽체 두께를 활용하여 드레스룸 안에는 낮은 수납장을 만들고 거실 쪽에는 CD장을 만들어 가족들이 거실에서 음악을 들을 때 사용하기 편하게 만들었습니다. 부부 침실은 북쪽에 있던 작은 방을 확장하여 부부 침실을 만들었습니다. 가족 구성원들 모두가 자신만의 공간에 대한 필요와 생각이 있으셨는데 책상이나 라운지 체어 등에 대한 로망이 있던 자녀분들과 달리 침대만 있는 깔끔한 방을 원하셨던 부모님을 위해 침대만 있더라도 심심해 보이지 않게 벽지 컬러를 한 톤 낮춰 부드럽고 차분한 따뜻한 느낌이 드는 공간으로 완성하였습니다. 기존 베란다 부분 안쪽으로 쑥 들어간 공간은 수납 공간으로 만들고 북쪽 추운 곳이어서 결로 방지를 위해 연질폼을 다른 곳보다 더 두껍게 시공하여 단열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그리고 벽체 라인과 색상을 맞춰 가구 도어를 설치해 라인 정리를 하여 방이 반듯해 보이도록 만들었습니다.
부부 침실을 나서면 바로 서재가 보입니다. 간단히 책을 보거나 컴퓨터를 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이 공간은 기존에 엄청 큰 안방을 활용하여 새롭게 만든 공간입니다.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기존에 엄청 큰 안방을 보면서 공간 설계에 진심인 홍예 디자인은 그냥 사용하면 커다란 부부 침실이거나 자녀방으로도 예쁘게 만들 수도 있겠지만 공간이 낭비되는 것이 아까워 고객분들의 필요에 맞게 첫째 자녀방과 남편분의 서재 공간으로 분리하여 설계하였습니다. 서재의 크기는 가지고 계신 책상과 책장에 맞게 구획을 설계하였고, 창이 없다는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입구를 넓게 두고 문을 설치하지 않았고 벽체의 일부를 유리블록으로 설치하였습니다. 이 유리블록은 복도에서 볼 때는 또 다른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서재 공간은 집의 가치를 높여줄 뿐만 아니라 남편분에게는 집에서 오롯이 자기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어 삶의 질을 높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안방 욕실은 무거운 느낌이 들지 않게 부드러운 색감의 타일을 사용해 공간 전체에 밝은 느낌을 더했습니다. 혹시나 너무 밋밋할까봐 깊게 골이 있는 디테일이 들어간 타일을 선택했습니다. 조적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을 분리하되 파티션을 길게 빼고 유리도어는 설치하지 않아 샤워 공간은 분리하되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세면대의 폼업은 세면대의 색상과 같은 하이트로 시공하였습니다. 여기는 첫째 따님의 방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엄청나게 큰 안방이 있던 곳입니다. 아버님을 위한 서재 공간을 할애하고도 사용하기에 넉넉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장성한 자녀의 방은 추후 라이프스타일의 변화가 있을 수 있어 빌트인으로 짜여진 맞춤형 공간보다는 변화에 맞춰 사용할 수 있도록 기성 제품으로 편하게 사용한 쪽으로 디자인했습니다. 기존에 우수관이 있던 발코니 공간은 가구 도어로 막아 창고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 방도 에어컨 박스와 창고 도어 라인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지게 디자인하였습니다. 이곳은 둘째 따님의 방입니다. 이 방은 방문 옆으로 붙박이장이 있는 구조였는데요. 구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 방의 수납 공간을 약간 할애해 거실 복도 쪽에 거실 욕실 용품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책상 옆 쪽에는 드레스룸과 붙어있는 벽체 두께를 활용해 책장을 만들었습니다.
둘째 자녀분은 큰 침대에 대한 로망이 있으셨는데요. 큰 침대를 기준으로 또 다른 로망인 카티파티 스위치와 콘센트를 설치하였습니다. 도자기 소재인데 스위치와 콘센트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그리고 내력벽 뒷 공간을 이용해 작은 선반과 거울이 달린 수납장이 있어 간단한 화장대로도 활용하도록 했습니다. 여기는 거실 욕실입니다. 거실 욕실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습식 공간과 건식 공간을 확실히 구분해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했으며 샤워 부스 내부에는 매립된 거울을 설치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매립 거울과 매립 선반은 타일 라인에 맞춰 드렸는데 이렇게 맞춘 타일 라인은 실용성과 미적인 요소를 동시에 충족시켜 줍니다. 자, 이번 집은 어떻게 보셨을까요? 이 집은 단순한 집 이상의 가치를 담고 있습니다. 각 공간마다 가족의 소중한 시간과 추억을 담기 위한 고민이 깃들여 있고 디자인 디테일은 일상을 더욱 편리하고 행복하게 만들어 드리기 위해 홍예 디자인의 세심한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고객님의 필요와 가족들의 개인 공간까지 모두 충족해 드리는 이번 현장, 이 집에서 가족의 웃음과 사랑이 넘치는 순간들이 눈앞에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집은 어떤 의미를 지니고 계신가요? 저에게 있어서 집은 삶의 보물상자이고 행복이 시작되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